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커리어 AI 대시보드 올인원 카다를 개발한 개발자이자 커리어 코치 양희성입니다. 카다라는 서비스는요, 이제 전문가를 위한 서비스이기도 하지만 이제 실제 구직자, 취준생들을 위한 또 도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없던 서비스이기 때문에 제가 뭐 글이나 말로 이렇게 하기보다는 실제 좀 보여드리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서요. 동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카다에는 이제 21개의 앱이 탑재되어 있는데 뭐 하나씩 기회가 되는 대로 제가 준비해서 뭐 특별히 편집이나 뭐 이런 걸 하진 않을 겁니다. 예, 동영상 그대로 한 호흡으로 제가 이제 잠깐 소개해드리는 그런 느낌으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을 좀 전환해서요. 오늘 이제 소개해드릴 앱이 이제 커리어 로드맵 설계입니다. 쉽게 생각하면은 뭐 입사 포부를 갖다가 이제 작성하거나 아니면 이제 면접에서 말을 하는 뭐 그런 영역인데요. 뭐 나름대로 좀 어렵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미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추상적인 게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갖다가 좀 구체화해야 되는데 간단히 구조화하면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경력 목표를 좀 잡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 3년 후, 5년 후, 10년 후에 어떤 그 경력 목표, 예, 뭐 좀 달라질 수 있죠. 그 목표를 갖다가 몇 년으로 잡느냐는 뭐 기업, 뭐 내가 이제 정규직이냐 아니면 뭐 고용이 좀 안정돼 있는 그런 상황이냐, 뭐 아니면 뭐 직무 자체가 조금 뭐 트렌디한 거냐, 그렇지 않느냐, 뭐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경력 목표를 이루기 위한 액션 플랜, 예, 요 두 가지로 구조화를 해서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커리어 로드맵 설계 앱에는 이제 신입과 경력을 좀 구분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로드맵이 좀 다르겠죠. 신입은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고, 경력자는 아무래도 그 경력이 있으니까 그 경력 이후로 뭔가 이제 되는 거기 때문에 뭐 경력이 3년이냐 5년이냐 10년이냐 따라서 커리어 로드맵도 달라지겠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구분할 수 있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면접에서 입사 포부를 또 얘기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 거기에 필요한 이제 가이드 스크립트 이런 것들이 이제 제공되어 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자, 그러면요, 실제 앱을 갖다가 조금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그 초기 화면입니다. 예, 그 웹 서비스입니다. AI 서비스이기도 하지만 이제 웹 서비스예요. 예, 그래서 ai.careervitamin.com, 뭐 이제 입장하시면 초기 화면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등록된 고객들만 이제 입장이 가능한 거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로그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초기 화면입니다. 초기 화면인데 쭉 보시면 뭐 위에는 이제 공통 앱이 있고요. 밑에는 이제 뭐 중년용 또 앱이 또 전용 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중간에 여기 이제 커리어 로드맵 설계라는 앱이 있습니다. 이제 입사 포부 및 액션 플랜을 갖다가 진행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실행을 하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심플해요. 예, 그래서 뭐 프롬프트나 뭐 이런 것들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예, 프롬프트나 이런 것들은 이제 시스템 프롬프트라고 해서 이미 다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 이제 코딩이 다 돼 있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제 진행했던 공기업 중에 좀 많이 했던 게 이제 농어촌공사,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clears throat> 농어촌 공사라고 이제 기업명을 쓰고요. 근데 직무까지는 이제 필수로 써야 돼요. 필수로. 자, 그럼 토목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무기술서, 이제 영어로는 JD라고 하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직무별로 다 배포가 됩니다. 웬만하면 다 배포가 되기 때문에 그거 그대로 탑재하면은 이제 그걸 감안해서 작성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검색을 해서 로컬에 있는 직무기술서를 한번 탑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목, 네. 농어촌공사의 토목, 실제 배포됐던 겁니다. 자, 신입으로 놓고요. 그 다음에 목표 달성, 이게 이제 경영 목표를 어떻게 잡느냐, 이제 이겁니다. 3년이냐, 5년이냐, 10년이냐. 자, 뭐 토목이 이렇게 트렌디한 것도 아니고, 예, 또 공기업이기 때문에 10년으로 잡고 로드맵 생성하기 이렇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디서 이제 가져오는 것도 있지만 이제 이거 실시간으로 이제 API 콜을 하는 겁니다. 제미나이에 콜을 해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제미나이 쓰시는 거와 좀 다릅니다. 이제 개발자들이 프로그램 대 프로그램으로 이제 그 가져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뭐 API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이제 가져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속도 면이나 성능 면으로 이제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리고 그런 것들을 단순히 그냥 줄글로 나오는 게 아니라 뭔가 디자인된 리포트로 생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왔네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 토목직. 10년 후에는 10년 잡았으니까 한국농어촌공사에서 농어촌 수자원의 가치를 극대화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선도하는 토목 사업관리 전문가로 성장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경영 목표로 될 것 같습니다. 예, 경력 목표가 먼저 나오고요. 신입이고 10년 로드맵이고 이제 1년 후, 이게 이제 액션 플랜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타임라인으로 1년 후, 그 다음에 뭐 3년 후, 뭐 5년 후, 뭐 이렇게 액션 플랜이 쭉 나오고, 이런 내용들이 이제 정리된 입사 포부 가이드 스크립트가 이렇게 나옵니다. 가이드 스크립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러면 처음에 이제 경력 목표가 나오는 거죠. 예, 저는 입사 10년 후, 예, 그래서 나오고, 그 다음에 이를 위해서 첫째, 입사 3년까지는 어떻게 하겠다. 둘째, 5년 어떻게 하겠다. 뭐 10년 후까지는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 내용이 나오고, 이 내용을 갖다 이제 수정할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저장하기 전에 수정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확인이 되면 이거를 이미지나 PDF로 저장을 합니다. 예, 저장을 하고, 그 저장된 거 외에 이렇게 노출되었던 이런 내용들은 여기 뭐 특정 개인정보나 이런 것들이 입력되는 게 없지 않습니까? 예, 없습니다. 일체. 없고, 이게 돌아가기, 이제 여기 지금 PDF 저장하고 일단, 그러면 이제 변화 중, 금방 저장이 됩니다. 예, 저장이 되고, 돌아가면은, 내용은 다 사라집니다. 예, 다 휘발됩니다. 예, 그러니까 기존에 AI를 쓰시게 되면은 보면은 <clears throat> 데이터를 갖다 입력하게 되고, 그거를 갖다가 AI가 또 학습하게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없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자, 돌아가게 하고요. <clears throat> 자, 로그아웃 하면서, 네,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네, 이렇게 해서 시연을 해드렸는데요. 기회가 되는 대로, 예, 그냥 뭐 제가 따로 편집하지 않고 그냥 한 호흡으로 쭉 한번 그냥 자연스럽게 시연하는 동영상을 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양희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